자, 그 다음 한번 우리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 후보자와 관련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보면은 지금 부인의 그 학교 사무실도 압수수색을 했고, 또 그 딸의 논문 제1저자로 오르게 했던 그 단국대 교수도 이제 소환 조사를 증인으로 해서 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검찰의 수사가 좀 빠르게 가고 있는 흐름, 이런 흐름인데, 이준석 최고위원은 윤석열 검찰이 이 사건을 어떻게 수사할 걸로 보세요?
저는 증거 수집의 단계 및 수사의 단계에 있어가지고는 매우 빠르게 움직일 것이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숨고르게 좀 할 것이다.
네.
이렇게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점에서 조국 후보자 본인이 계속 일관되게 나는 모른다.
네. 관여하지 않았다.
일정한 부분은 아내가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내가 많이 관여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상황이기 해서 조국 후보자 본인을 지금 강제 수사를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 휴대폰 압수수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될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을 공모했는지를 밝혀내는데, 근데 그것은 지금 진행되지 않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대신 조국 후보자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수사를 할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당장 이번 건이 굉장히 제기된 의혹들이 커요.
네, 관례도 많죠.
예를 들어 서울시 공공 와이파이 사업이라는 거는 1,500억 원대 사업이고, 서울시 우리 공공 와이파이 뭔 줄 알겠지만 이거는 사실 모객을 하거나 호객을 해야 되는 사안도 아니고, 특정 업체가 선정되면은 사실상 어느 정도의
그냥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이익률이나 아니면은 그 fee가 보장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당연히 이권 사업으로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저는 이 부분이 만약 그 의혹이 사실로 확인되면 이거는 정권과 서울시에 동시에 도덕적 타격이 갈 수 있다. 저는 이건 굉장히 큰 부분이 될 거다.
이게 왜 검찰이 일단 이 조국 후보자와 관련해서 좀 느닷없는 압수수색에 들어갔다. 그 배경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쨌든 증거인멸의 그 속도나 수준이 너무 높습니다.
아, 조국 후보자 주변에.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청문회를 앞두고 그 의혹받는 사람들이 일거에 출국한다는 거, 그 아파트 인근 주민들 증언을 보면은 큰 트렁크 가방을 메고 이제 그 트렁크 가방을 끌고 이제 갔다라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면은 상당히 장기간 출국을 기획하고 갔다는 거 아닙니까?
네.
단순 출장이라 보기도 어렵고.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이게 과연 그 검찰 입장에서는 가만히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증거인멸을 도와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눈에 보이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저는 이렇게 좀 보입니다. 저는.
결국 이게 뭐 만약에 이제 조국 후보자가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이 되면은 검찰 입장에서는 법무부 장관 그 주변에 대한 수사를 해야 되는 건데 이런 부분을 윤석열 검찰이 제대로 할 것으로 보십니까?
그 난세가 되면은 나를 지켜주는 건 나 스스로밖에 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윤석열 총장이 비록 예전에 이제 임명될 때 야당의 비판도 받으면서 임명이 되었지만은 이제 정권 후반부가 다가오고 난세가 되면은 본인이 국민들한테 어떤 평가를 받느냐가 본인을 지켜주는 가장 큰 무기가 되는 것이거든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윤석열 총장 입장에서는 본인의 명예보다 지금 앞서서 우선하는 건 없다. 그렇게 보고 지금 시점에 특수부가 이제 수사에 착수했는데 원래 특수부라는 곳이 사실 권력형 비리나 아니면 이런 아주 심층 수사를 해야 되는 곳들에 집중하는 곳인데 저는 특수부의 명예를 걸고라고도 이게 뽑아서 무라도 썰어야지 이게 되는 거지 그냥 칼집에 칼을 꽂는 경우는 없을 것이다.
특수 2부. 예, 그렇죠.
예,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이제 검찰 이제 문 닫아야 되는 상황이 또 되는 거죠. 이렇게 그야말로 뭐 전방위적인 압수수색을 해놓고 수사 결과가 아주 시원찮게 나오면은 또 그에 대한 비판을 또 검찰이 감내를 해야 되니까 부담이 큰 거죠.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검찰의 이제 이런 행보에 대해 가지고 정부는 아주 이제 묘한 상황이 된 게 공수처를 만들어야 된다는 논리가 사실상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핵심 측근일 수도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공직자에 대한 수사를 강화하겠다는 취지인데 지금 검찰이 이렇게 해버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혹시 상황을 바꿔서 지금 공수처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대통령이 지명하는 공수처장 안이 만약에 통과된다면은 대통령이 지명하는 공수처장이 이번 사안에서 윤석열 총장만큼 수사를 밀어붙였을까?
네. 검찰이 이렇게 해버리면 네.
생각해보면은 공수처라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의식 자체가 인식 자체가 바뀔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래서 저는 검찰도 이번에 조직방어 논리로라도 이걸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지금 보면 뭐 부인이라든지 오촌 조카 이제 해외로 도피를 했지만 또 그 웅동학원 관련해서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관련자들도 많고 대상도 많단 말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검찰의 칼날이 뭐 조 후보자를 직접 향할 수도 있지만 아니면 지금 주변 친인척이라든지 뭐 관련자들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게 최종적인 어떤 이 모양새라고 할까? 이번 조 후보자와 관련된 수사의 모양새가 대충 이렇게 될 것 같다. 뭐 그런 측면에서 한번 예측해 보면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조 후보자가 직접 관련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관련돼 있지 않다면 최소 굉장히 주변 관리에 무능한 인사로 아마 그 결론이 날 수밖에 없다.
네.
왜냐면은 내 재산이 50억이라 그러는데 보통 누구든지 재산이 50억이라 그러면은 그 안에서 뭐 부동산 좀 있을 테고 현금성 자산은 한 1, 20억 있으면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 안에서.
네.
근데 그 중에 현금성 자산 중에 거의 대부분을 펀드에 집어넣는데 그 펀드가 뭐 하는 것인지도 몰랐으며 사모펀드라는 시스템 자체 몰랐다고 주장하고,
10억 이상을 넣었죠?
그러니까 최소 10억 이상 지금 넣은 게 가족이 넣은 게 확인되는데, 그러면 이건 굉장히 그 뭐 이례적인 투자고 모험적인 사람입니다, 보면은.
전체 한 14억 정도 되는 걸로.
예. 저만 해도 제가 예를 들어 뭐 어떤 뭐 저는 당연히 액수는 완전 다르죠. 예를 들어 제 친구가 무슨 뭐 그 P2P 투자라고 최근에 유행하는 그런 걸 사업을 하는데 그 친구가 야 이거 재밌으니까 한번 뭐 한 달에 50만 원씩 넣어봐 그렇게 하면은 야 이놈이 이게 하는 게 제대로 된 건가 사업인가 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들여다보면서 그 친구가 한다니까 그냥 한 50만 원씩 월 약정을 넣어가지고 넣어줄 수 있는데 그거 해도 가끔가다 그게 뭐 채권 하는 거기 때문에 부도가 나고 그러면 친구한테 농담으로라도 야 임마 이거 부도 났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하는데 그게 저는 십몇 억을 저는 그런 돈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걸 넣으라 그러면 허이구야 제가 아무리 친구라 해도 그거는 우선 넣기 힘들 것 같고 넣는다 해도 굉장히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고 들어갈 것 같거든요.
네. 좀 투자 좀 해. 네. 한번 들여다보죠. 네. 내가 돈 문제는 어쨌든 좀 다른 문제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상식선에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해명이 선뜻 또 납득이 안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윤석열 체제의 검찰 지금 국토교통부 또 서울대, 단국대, 웅동학원 등등등 전방위로 압수수색을 여러 차례 하면서 상당히 빠르게 지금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조 후보자의 운명 검찰의 손에 달렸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